자, 이제 그 말씀, 뭐 그림보다도 제가 지금 아까 이거를 이렇게 이 장면을 왜 이렇게 해요? 김정은이 문재인이 이렇게 다시 보이냐? 이것이 거짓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다요. 내가 저 끌려가는 죄수복 입고 끌려가는데 문재인이 그러면 아이고 막 억지로 뜯어 고쳤네 할까봐 내가 이걸 지금 보여준다 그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죠? 자, 문재인 씨 이렇게 놓고 그래 설명을 하다 보니까 문재인이하고 삼성가 재판받고 있고 이렇게 문재인이가 끌려가는 지금 모습까지 내 방에다 이렇게 다 나타낸다고 말이요. 그러니 이걸 보고 누가, 응? 문재인 씨가 이렇게 조국, 밑, 문재인 뒤에 조국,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끌려가고 있다고 말이에요. 근데 이게 문재인이 아니랄까봐 하나님께서 문재인을 이렇게 나타냈다고 말이에요. 여기다가요. 이 끌려가는 모습에다가, 여기도 끌려가는 거 재판장에 저기 받는 재판 모습인데 문재인이 머릿박에다가, 문재인이 머릿박에다가 끌려가는 모습, 이건 내가 확대를 한 거다 말이에요. 이렇게 써서 보여주려고 내가 확대를, 다시 촬영, 확대 촬영을 한 거다 말이에요. 여기 끌려가는 모습을 주여. 아까 이거는 법정으로 이렇게 얼른 보내야 이 나라가, 그래 안 하면 하나님께서 문대문다니까 이 나라. 이 나라 완전히 세월호처럼 하죠. 세월호가 문제가 아니라 세월호보다, 수십, 7배를 더해서 문대면 어떻게 됐다. 대한민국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한다고 말이에요. 김정은이를 시켜갖고. 그러니까 문재인이하고 박근혜처럼 얼른 이건희 일가 홍라인랑 전부 구속을 해야만이, 그리고 내가 청와대로 입성을 해야만이 이 나라가 온전하게 된다고 말이요. 이렇게 해주는데도 모르면 이제 어쩔 수 없지. 나는 내 할 일을 했고 너희는 깨닫지를 못하면 너희들은 멸망해야 되고, 그거 뭐 그것밖에 없다고 말이요. 내가 할 일을 안 하고 이렇게 보여주는 나타내시는데도 내가 입 다물고 있으면 내가 내 죄가 더 크지만은, 자, 여기서 보면 이 세월호를 보라고 말이에요. 이 세월호, 어? 그 유수의 조선소, 현대중공업 그 조선소도 바로 3호가 지척에가 있고, 이거 뭐 진짜 그 미국 군함이 지나가도 저게 도와준다 해도 마다하고, 이건 개망나기 어디서 짜고 치는 고섭이었지. 어? 그 뭐, 큰다고 말이야. 그렇게. 자, 이거를 확대해서 보면, 주여. 자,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요, 아이고, 주여. 아버지. 자, 요 문재인 씨가 이렇게 이제 끌려가는 모습은 이제 이거 저기 하는 모습보다 하는데, 요 소, 소, 소. 소가 뭐예요? 제물. 우리 구약에는 성경에 나오는 제물이다 말이에요. 숫소. 요 문재인이 머리, 문재인이 머리, 요 눈 있고 박근혜, 박근혜, 박근혜 하는데 그러고 여기는 삼성 일가, 삼성 일가들이 재판받는 모습, 재판받는 모습, 나라의 법정에 나와서 주여. 그리고 문재인이 어디 없어. 요 모습을 또 보면 그거하고 사진이 지금 똑같은데 더 적나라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이 사진이 찍는 방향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막 이거를 초단위로 찍는 저기 저 동영상을 이렇게 해서 동영상을 찍어보면 그게 살아서 하나님께 역사한다고 말이에요. 그게 태종대 그 뭐 저기에다 막 그려놓고 동영상 뭐 했길래 처음에는 나는 일부러 누가 그렇게 조작을 해서 그런지 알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타냈더라 그 말이요. 뭘 만들 때마다 옆에다 가만히 가들도 모르게. 자, 여기를 보면 주여 이건희 씨. 아버지 잠깐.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건희 씨 일가 딸이나 이렇게 쭉 저 자녀들이 재판받고 있는 모습에 법정이라고 써놨지. 그걸 총체적으로라고 그려보니까 이건희다 그 말이에요. 이건희. 여기는 고개가 이라고 젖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젖혀서 이건희 모습이다. 이건희 일가다 그 말이에요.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타났다고 말이에요. 주여. 그리고 여기 이제 박근혜 모습 주여. <coughs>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정확하게 그 사진 찾았네. 예, 이거에 대한 말이 이 모습. 예. 이거를 이제 더 확인해 보려면 주여. 자, 이제 이렇게 제가 찾아가는데 이렇게 보면 지금 이 박근혜라고 있다고 말이에요. 주여.
환한 색깔로 칠해요. 조금 더 키워갖고. 이제 좀 더 나오네. 얘가 리본. 이렇게 리본이 돼갖고 목에가 이렇게. 그리고 얘가 또, 얘가, 여기도 목에가 두 군데나. 얘가 여기도 리본, 여기도 이렇게 리본이 두 군데가 있다고 말이야. 리본이 두 군데가 있고, 얘가 눈이고, 얘가 눈이고, 눈썹이라고 있고, 이거 박근혜다고 말이야. 박근혜. 응? 얘가 박근혜, 요리되나, 요리되나 박근혜가 지금. 그리고 얘가 이제 소가, 요, 뿔이 이렇게 있고, 얘가 뿔이 여라고 있는데, 지금 얘가 게르져서 지금 있는데, 정확하게 소여, 소. 소가 드러누워 있다고 말이야. 뭐예요? 박근혜를 제물로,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하고 문재인이가 제물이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문재인이 얼굴. 피자, 자, 피자 한 조각을 잘라놓은 거. 피자. 자, 문재인은 그러니까 뭐예요? 박근혜가 머리 먼저 당했고, 박근혜는 첫 번, 뭐, 몸뚱아리 뒷다리인데 문재인은 드러누워 있다고 말이에요. 죽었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문재인은 까딱, 지금 박근혜는 죽어있는 모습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문재인은 소 덩어리, 드러누워 있는 소 덩어리 등짝에 나오는, 그러니까, 연세대학교 모 교수가 뭐 자살할 거지가 근데 그 양반이 말하기 전에부터 내가 자살한 모습으로 많이, 문재인 씨가 자살한 모습으로 많이 나타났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소, 드러누워 있는 소 덩어리에다가 문재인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고 여기다 리본을, 문재인이 아니라 할까봐 리본 두 개, 여기도, 여기 큰 리본, 여기 문재인이 가지고. 이렇게 막 리본을 떡을 쳐놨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해놓고, 이거 소요, 소. 정확하게 그러고 눈이, 이거 소 눈이 여기쯤에 여기가 있는데. 이거 소, 그래 보니까 뭐, 이렇게 똑같다고 말이에요. 정확하게. 여 소보다 다른 소가 제일, 지금 여 두 번이 제일 못 죽이 못 그랬구만.
여소가 제일 잘 그려졌는데, 예, 거의, 이거는 거의 정확하게 그려놨어요. 자, 이렇게 소가 놀란 눈을 하고 있더라고 말이에요. 예. 이 소가 정확하게 내가 그랬어. 이 소가. 예. 딱 지금 소는 이런 모습이다 말이에요. 이 눈 이렇게 동그래갖고, 그 박근혜가 이렇게 이런데, 네, 굵은 거로 하다 보니까 이러고 되는데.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러니까 참 기가 막히다 말이에요. 아버지, 일단 이걸 줄이고. 이제 이미 저질러진 일이니까 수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수습을. 우리는 더 이상 방관자로 저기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여기도 보면 볼 것도 없이, 응? 살색 있어, 살색. 비슷한 색깔에서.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응? 문재인. 그리고 여기서 끌려가는 모습. 문재인이 머리, 약간 노란 머리. 약간 고개 떨고. 이렇게 해서 수갑 차서 앞으로 이렇게 팔 이라고 하고. 이거 조국. 고개 떨고 이라고 지금 걸어가는 모습. 여기도 수갑 차갖고 앞으로 이라고 하고. 지금 이렇게 계속 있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줄을 섰단 말이에요. 여기는 삼성가. 이건희 씨. 이건희. 이건희. 삼성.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여, 누가 봐도 기다고 말이에요. 누가 아니라 그랬어. 응? 이걸 누가 아니라 해요. 예, 죄수들 끌려가는 고개 숙이고, 고개, 문재인 씨 머리만 저기 하고, 이거 다 시커먼요. 고개 숙이고 이렇게 끌려 죄수 보고 그래요. 응? 그건 아니라 할까봐 이렇게 정확하게 그냥 문재인 씨 얼굴 딱 박아놓고, 여기는 뭐예요? 이건희 아니라 할까봐, 주여. 또 하나 보이네. 안 보일 때 지금, 뭐야, 공유 말고. 안 보일 때, 어? 공유 말고, 그리기, 헷갈려 보여. 자, 이건희 씨 아니라 할까봐, 눈두덩이, 눈꺼풀 저기 안 나. 이건희 씨 나타냈단 말이에요. 여기, 이건희 씨, 이건희 씨라고. 예.
이건희 씨라고. 이 주여, 이건희 있어. 이걸 나타냈다고. 이 사진, 뭐야, 왜 이렇게 자꾸 우리 갈까? 야, 이걸 치워보면, 이건희 씨 눈. 이 눈을 어디서 저기냐. 저기 하고, 이건희 씨 눈이야, 이건희 씨. 김정은이하고도 합성이 되는데, 이건희 씨 눈. <coughs> 정확한 이건희 씨. 이 사진마다 주여 하나 더 감사합니다. 자, 이게 지금 뉴스타파에 나온 거, 이건희 씨 성관계 저기 하는 거, 아가씨들하고 저기 하는 그룹 섹스 하는 거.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서 그 모습을 나타냈다고 말이에요. 정확한 이건희 아니라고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재인 씨를 이렇게 해놓고, 너무 올라가. 이렇게 문재인 씨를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해놨다고 말이에요. 이건 싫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요리 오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세 식구인데, 근데 그걸 합치면 또 여기가 이건시. 이렇게 해서 이건시. 이건시. 이제 문재인 씨가 들어왔어요. <coughs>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가 문재인 씨. 이건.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지금 나타내셨다. 소. 소. 제물. 제물이다. 박근혜, 문재인. 박근혜, 문재인. 아버지 감사합니다.